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천팔십오 회 제외번호 분석 시간입니다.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의 상위 당첨을 기원합니다. 분석에 앞서 천팔십사 회 복귀부터 시작합니다. 분석 일부 제외번호 산출하는 방식입니다. 제외번호 산출 방법은 계산 공식의 변수를 더하여 최근 사십 주 기준, 즉 천사십사 회부터 천팔십사 회까지 미출연 번호나 한 번만 출연한 번호를 찾아내는 방식입니다. 최근 사십 주 기준으로 이번 주에는 출연할 수도 있으나 확률적으로 나올지 않을 것을 예상하여 제외번호로 산출합니다. 첫 번째 제외그룹에서 미출연 수는 이십일, 삼십팔 번이며 일 회 출연 수는 이십사, 삼십 번입니다. 다음은 두 번째 제외그룹입니다. 제외그룹 일 번에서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번호를 산출하며 이번 주 미출연 수는 십팔, 사십사 번이며 일 회 출연 수는 일, 사십오 번입니다. 다음은 세 번째 제외그룹입니다. 이번 주 미출연 수는 십칠, 십구 번이며 일 회 출연 수는 이십육, 삼십사 번입니다. 번호 조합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은 확률 높은 제외번호 계산 공식입니다.